YTN 사이언스의 프로그램 한국사 탐 미라 조선의 역사를 말하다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대상에서 뉴미디어 부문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네, 미라의 비밀을 과학적으로 풀어내 조선시대의 역사와 생활상 등을 재조명한 점이 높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이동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7월 대구에서 발견된 미라. 500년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부드러운 피부와 근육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조선시대 미라의 보존 방법은 완벽한 공기 차단. 시신에 특수한 처리를 하지 않아도 진공 상태를 만들어 자연에서 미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YTN 사이언스가 제작한 한국사 탐 미라 조선의 역사를 말하다는 CT와 MRI 등 최신 과학기술을 이용해 미라에 담긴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CT 촬영을 통해 우리는 미라를 훼손하지 않고도 몸속을 들여다볼 수 있다. 빠른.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타임캡슐과 같은 소재인 미라를 현대 과학의 힘으로 연구, 분석하여 미라의 생성 자체를 살펴볼 수 있었고요. 또한 그 당시 매장 문화와 선조들의 생활 방식 등 여러 가지를 살펴볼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미라 연구가 현대과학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있게 조명한 이 다큐멘터리는 올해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대상 뉴미디어 부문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미라 연구를 통해 선조들의 과학적인 업적을 흥미롭게 표현했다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에도 이제 그런 미라를 최신 과학기기인 MRI를 통해서 이렇게 심층적으로 함으로써 우리나라의 그 과학의 어떤 수준을 시청자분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있다는 면에서 상당히 그 새로운 참신하고 그런 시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미라 조선의 역사를 말하다는 지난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뽑은 이달의 좋은 프로그램에도 선정됐습니다. YTN 사이언스는 앞으로도 다양한 소재를 과학적으로 풀어내 보다 의미 있는 과학 콘텐츠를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YTN 사이언스 이동은입니다.